안녕하세요. Miracle English 제임스 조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볼 문법은요, 복합관계대명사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세 단계에 걸쳐서 학습 진행할 건데요. 우선은 문법적 개념 확인해 봐야겠죠. 그리고 이것을 예제에 적용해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확인한 것들을 가지고 연습 문제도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의 강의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문법적 개념 확인해 볼 건데요. 문법적으로 먼저 확인해야 될 거, 복합관계 대명사의 형태와 의미, 즉 종류들을 한번 정리해 보자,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자, 얘네들은 어떤 게 있나 이렇게 확인해 봤더니요. 우선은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거 어떤 거 있겠습니까? anyone who 하고 나와져 있죠. 얘가 복합관계 대명사가 아니에요. 이렇게 되어져 있었던 이 두 개가 이렇게 합쳐지게 되니까 어떻게 되더라? 걔가 whoever가 되더라. 또는 whom으로 왔을 때는 whomever가 되더라 라고 하는 것을 얘기해 주는 거죠. 자, 얘는 어떤 거가 되겠습니까? 뭐뭐하는 누구든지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 우리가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이쪽 라인이 복합관계 대명사다라는 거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anyone이랑 who가 합쳐져서 whoever가 되는 겁니다. 자, 마찬가지로 밑에 보시면 anything이랑 that이 합쳐지는데 요건 두 가지가 있어요. anything, that이 둘 다 있죠. 하나는 whichever로 합쳐질 수 있겠고요. 또 하나는 whatever로 합쳐질 수가 있습니다. 자, whichever 같은 경우는 뭐뭐하는 어느 쪽이든지 라는 뜻이 되겠고요. whatever 같은 경우는 뭐뭐하는 것은 무엇이든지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각각의 의미들을 잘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which가 오는지 what이 오는지에 따라서 의미가 달라지는 거 기억할 수 있겠고요. 자, 공통적인 것도 확인할 수 있죠. 어떤 거요? 뭐뭐든지, 뭐뭐든지, 뭐뭐든지. 아, ever가 붙어서 오면은 뭐뭐든지로 해석되는구나 라는 것을 기억해 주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 확인해야 될 거는요. 복합관계 대명사의 역할입니다. 자, 복합관계대명사 어떤 역할을 합니까? 첫 번째 주어 역할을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이거 복합관계대명사 절 아니고요. 관계대명사입니다. 자, 그래서 주어로서 그 절 안에서요, 복합관계대명사가 주어 역할을 하고 그 뒤에 동사 이렇게 구성이 되는 거죠. 자, 목적어일 땐 어떤 역할을 합니까? 당연히 얘가 목적어 역할을 하니까 뒤쪽에는 주어 동사로 이렇게 올 수 있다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자, 하나 더 있는데요. 형용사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자, 우리 본래 품사 기억하시죠? which랑 what 같은 경우는 본래 품사가 형용사였잖아요. 그렇죠? 명사 역할도 있었지만 형용사 역할도 있었습니다. 자, 그래서 형용사 역할도 할 수 있습니다. 그럼 whichever나 whatever는 무조건 형용사냐? 아니에요. 주어나 목적어로 쓰일 수도 있고요. 형용사 역할도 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 복합 관계대명사 자리에 whichever나 whatever가 올 수 있는 거고요. 얘가 이렇게 명사를 꾸며주는 형태가 되겠죠. 자, 그래서 이거 전체가 주어 역할을 하게 되면 그 뒤에는 동사로 오게 되겠고요. 얘가 전체가 목적어 역할을 하면 뒤에 주어 동사로 구성이 되는 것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구성되어져 있는지도 잘 봐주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고요. 각각의 역할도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는 관계 대명사 확인했으니까 뭐 확인해야겠습니까? 관계 대명사 절 확인해야겠죠. 복합 관계 대명사절의 역할은요, 두 가지밖에 없습니다. 특히나 오늘 보는 거는 명사절의 핵심이 잡혀져 있죠. 주어 역할하는 경우, 목적어 역할하는 경우, 보어 역할하는 거죠. 이거는 무슨 역할이에요?
명사절 전체가 하는 역할입니다. 복합관계대명사 들어가져 있는 절 전체가 하는 역할이 되는 거죠. 그걸 생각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부사절도 하나 있어요. 부사절, 양보 부사절을 이끌게 되는데 no matter who 또는 no matter which, no matter what 하고 오는 경우와 동일한 형태입니다. 자, 이러한 경우는요, 우리가 칠십팔 과에서 확인해 볼 거니까 그때 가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고요. 역할만 잘 기억해 주세요. 아, 명사절로 쓰일 수도 있고 부사절로 쓰일 수도 있구나 라는 것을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어디에 초점 맞출 거다? 명사절에 초점을 맞춰서 같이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그럼 요 정도로 우리가 개념 정리하면 될 것 같고요. 이제 뭐 해야겠습니까? 예제에 들어가서 한번 확인해 봐야겠죠? 그럼 예제로 넘어가겠습니다. 칠백십일 번입니다. Whoever is happy will make others happy too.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자, whoever 하고 들어가고 있는데요. whoever부터 시작해서 어디까지? happy까지가 전체 주어입니다. 자, 요게 아까 말씀드렸었던 거죠. 복합 관계 대명사 절이 명사절 역할을 하는 경우가 되겠네요. 그렇죠? 주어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Will make라 되어져 있는 여기가 동사가 되는 거 확인할 수 있겠고요. others가 목적어에 해당이 되겠고요. happy라 되어져 있는 게 목적격 보어가 되겠습니다. to는 이렇게 부사 처리가 되시면 되겠죠. 자, 여기 안에 보시면요. whoever가 접속사이자 주어 역할을 해주고 있는 거 확인할 수 있겠고요. is가 동사가 되겠죠. happy는 보어가 되는 것 우리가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끊어서 해석해 보도록 할게요. Whoever is happy 되어져 있죠. 행복한 누구든지 will make others라 되어져 있네요. will make 뭐뭐하게 만들 것이다 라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아, 행복한 누구든지 만들 거라고 합니다. 어떻게 누구를 만드는 거예요? Others happy, 다른 사람들을 행복하게요. Too 역시요. 또한요. 이렇게 해석해 주시면 되는 구성이 되겠습니다. 요 정도로 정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whoever가 절 내에서 주어 역할을 해줬고요. 자, 그리고 요 whoever가 이끄는 절 전체도 명사절로서 주어 역할을 해주고 있었던 것도 같이 기억해 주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넘어가서 이걸 가지고 연습 문제 풀이해 볼 건데요. 칠백십이 번부터 칠백십칠 번까지는요, 분석 해석해 주시고요. 칠백십팔 번, 십구 번은 분석 해석 그리고 문제 풀이까지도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연습 문제 풀이 시작해 보겠습니다. 칠백십이 번입니다. We have a right to elect whoever we want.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자, we가 주어가 되는 거 우리 확인할 수 있겠고요. 그러면서 have가 동사가 되겠죠. A right라 되어져 있습니다. 여기가 목적어에 해당이 되는 거 확인할 수 있겠고요. 자, 근데 어떠한 right냐라는 거 우리가 확인할 수 있어야겠죠. 따라서 여기 to부정사 나와져 있는 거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to부터 시작해서 뒤에 전체가 요 right를 꾸며주고 있는 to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으로 쓰여져 있는 것 우리 확인할 수 있겠고요. 자, 그 안에 보시면요. to elect라 되어져 있는 여기가 동사적 특성 취해주고 있죠. 그러면서 whoever부터 시작해서 뒤에 전체가 이렇게 elect에 걸려있는 목적어 역할을 해주고 있는 것 우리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안에 보시면요. whoever라 되어져 있죠. 여기가 접속사 역할과 목적어 역할을 해주고 있는 우리 확인할 수 있겠고요. we는 주어가 되겠고 want는 동사가 되는 것 우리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럼 끊어서 해석해 보겠습니다. 우리는요, 권리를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어떤 권리요? To elect. 선출할 권리가 되는 거죠. 뭘 선출하는 거죠? Whoever we want. 우리가 원하는 누구든지 간에요. 이렇게 우리가 해석해 주시면 되는 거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자, 넘어가겠습니다. 칠백십삼 번입니다. Ask for advice to whomever you depend on and you will get valuable feedback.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자, 우선 명령문으로 구성되어져 있는 우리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맨 앞에 명령문 구성이고요. Ask for라 되어져 있는 여기가 동사가 되겠습니다. advice라 되어져 있죠. 여기 뭐가 되겠습니까? 목적어가 되겠죠. 자, 그러면서 to부터 시작해서 어디까지 연결해 주시면 되겠어요? on까지 이렇게 잡아주시면 될 것 같고요. And 접속사입니다. you가 주어가 되겠죠. 그리고 will get 이렇게 동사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valuable feedback은 목적어에 해당이 되겠다라는 거 확인할 수 있겠네요. 자, 안에 들어가 보시면요. 요 전치사 to에 걸려져 있는 whomever부터 시작해서 뒤에 전체 절이 보이실 거예요. 명사 절이 되겠죠. 자, 전치사 to에 걸려져 있는 명사 절이 되겠고요. 그 안에 좀 보시면요. whomever라 되어져 있는 여기가 접속사 역할을 해주고 있는 거 확인할 수 있겠고요. 그러면서 목적어 역할을 해주고 있습니다. you가 주어가 되겠고요. depend on 하면 여기가 동사가 되는 것 우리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이번에도 보시면은 whomever로 되어져 있는 이 친구 목적어 역할을 해주고 있는 거 확인할 수 있었겠고요. whomever가 이끌고 있는 명사절도 목적어 역할, 누구의? 전치사 to예요. 이렇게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럼 끊어서 해석해 보겠습니다. 조언을 구해라 라는 얘기가 되겠죠. 끊어갈게요. 누구에게 조언을 구하라고 합니까? 당신이 의지하는 누구에게든요. 이렇게 해석해 주시면 되겠죠. 명령문 나왔잖아요. 그리고 and 나왔죠. 그럼 어떻게 해석해야겠어요? 그러면 하고 해석해야겠죠. 명령문 뒤에 and 나오면 그러면, 명령문 뒤에 or 나오면 그렇지 않으면이었죠. 그거 잘 기억해 주세요. 자, 그러면 당신은 어떨 것이다? 귀중한 피드백을 받게 될 것이다. 이렇게 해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넘어가겠습니다. 칠백십사 번입니다. You can relax by taking a walk or by practicing yoga. Try to relax by using whichever method suits you best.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You가 주어가 되겠고요. 그러면서 can relax라 되어져 있습니다. 여기 동사가 되겠죠. 조동사 플러스 동사 원형입니다. by부터 walk까지, by부터 yoga까지 이렇게가 or를 가지고 두 개가 병렬로 연결되어져 있는 거 우리 확인할 수 있겠고요. 다음 문장이에요. try로 되어져 있죠. 명령문 되어져 있는 거 우리 확인할 수 있겠고요. try가 동사가 되는 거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To relax라 되어져 있는 게 목적어가 되겠죠. by부터 시작해서 뒤에 전체 잡아주시면 되는 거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자, 안에 보시면요. 자, taking이 동명사로서 걸려져 있죠. 얘가 동사의 특성 취해주면서 a walk는 그거에 걸려있는 목적어로 와 있습니다. practicing도 마찬가지죠. 얘가 동명사입니다. 동사의 특성, 요가는 그거에 걸려있는 목적어. 자, using도 마찬가지로 동사의 특성, whichever부터 시작해서 뒤에 전체가 목적어로 걸려져 있습니다. 자, 안에 보시면요. whichever는 무슨 역할을 해주고 있어요? 얘가 접속사 역할과 형용사 역할을 해주면서 method를 꾸며주고 있는 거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서 요 method라 되어진 얘는 뭐를 역할해주고 있다? 주어 역할을 해주고 있는 거 확인할 수 있겠고요. suit이 동사가 되겠죠. you는 목적어가 되겠고요. 그러면서 best라 되어져 있는 여기는 well에서 온 겁니다. 부사 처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best는 good에서 올 수도 있고 well에서도 올 수 있으니까 잘 기억해 주셔야겠네요.
자, 끊어서 해석해 봅시다. 당신은요, 긴장을 풀 수 있다라고 합니다. 끊어갈게요. 자, 뭐 하는 걸 통해서요? By taking a walk, 산책을 함으로써요. 또는 by practicing yoga, 요가를 함으로써요. Try to relax, 긴장을 풀려고 노력하라고 합니다. 끊어갈게요. 뭐 하는 걸 통해서? Using whichever method suit you best, 당신의 가장 잘 맞는 어떤 방법이든지 사용해서요. 이렇게 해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넘어가겠습니다. 칠백십오 번입니다. Whatever is going to happen will happen whether we worry or not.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whatever부터 시작해서 happen까지가 주어가 되겠죠. Will happen은 동사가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whether이라 되어져 있는 게 여기 접속사가 되겠고요. we가 주어, worry가 동사입니다. or 접속사고요. not 부사 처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안에 좀 보시면요. whatever 되어져 있는 얘가 뭐가 되겠어요? 접속사이자 주어 역할을 해주고 있고요. is going to happen이라 되어져 있는 여기가 동사가 되는 걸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럼 끊어서 해석해 보겠습니다. Whatever is going to happen, 일어난 일은요, 무엇이든지 간에요. will happen, 일어난다라고 합니다. 끊어갈게요. Whether we worry or not, 우리가 걱정을 하든지 하지 않든지요. 이렇게 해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넘어가겠습니다. 칠백십육 번입니다. You can achieve whatever you want in life. Just believe that you can. 이렇게 되어져 있네요. You가 주어가 되겠고요. 그러면서 can achieve라 되어져 있는 여기가 동사가 되겠죠. 조동사 플러스 동사 원형입니다. 자, whatever you want in life라 되어져 있는 여기가 목적어가 되겠습니다. 문장 끊겼고요. just는 부사가 되겠죠. believe라 되어져 있는 뭡니까? 명령문 구성되어져 있는 거 확인할 수 있겠네요. 얘가 동사가 되겠고요. 그러면서 that you can이라 되어져 있죠. 여기 뭐가 되겠습니까? believe 걸려져 있는 목적어가 되어져 있는 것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안에 보시면요. that은요, 접속사 역할을 해주고 있고요. you는 주어, can은 동사인데 얘는 뭐예요? 대동사죠. 앞에 있는 것을 가지고 오는 거예요. 누구를 갖고 오겠습니까? 당연히 앞에 있는 can이었던 거. 바로 achieve라 되어져 있는 거겠죠. 그래서 요 can achieve라 되어져 있는 거를 얘가 can이 가져오고 있는 대동사로 역할을 해주고 있는 거 확인할 수 있겠고요. 자, whatever 부분도 봅시다. whatever이 접속사이자 목적어 역할을 해주고 있고요. you는 주어, want가 동사입니다. in life는 부사 처리가 되시면 되는 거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자, 끊어서 해석해 보겠습니다. 당신은요, 성취할 수 있다라고 합니다. 끊어할게요. 뭐를요? 당신이 원하는 무엇이든지 간에요. In life, 삶 속에서요. 인생에서요. Just believe, 단지 믿으십시오. 라는 얘기가 되겠죠. 무엇을요? That you can, 당신이 성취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요. 이렇게 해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넘어가겠습니다. 칠백십칠 번입니다. We will take whatever action is necessary to resolve the situation. 이렇게 되어져 있네요. 자, we가 주어가 되는 거 확인할 수 있겠고요. 그러면서 will take라 되어져 있죠. 여기가 동사가 되는 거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자, whatever부터 시작해서 necessary까지가 모두 다 목적어로 걸려져 있는 거 확인할 수 있겠고요. 여기는 to부정사의 부사적 용법입니다. 목적을 나타내주고 있는 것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자, 안에 보시면요. whatever가 무슨 역할을 해주고 있어요? 접속사이자 형용사 역할을 해주고 있죠. 액션을 이렇게 꾸며주고 있는 거고요. 액션은 주어 역할을 해주고 있었습니다. is가 동사, necessary는 보어가 되는 거 확인할 수 있겠고요. To resolve가 되어져 있는 여기가 동사의 특성, the situation은 그거에 걸리는 목적어에 해당이 되겠습니다. 자, 끊어서 해석해 볼게요. 우리는요, will take, 취할 것이라고 합니다. 무엇을 취하는 거죠?
Whatever action is necessary. 필요한 조치는 무엇이든지 간에요. 끊어갈게요. 뭐 하기 위해서? To resolve the situation. 상황을 해결하기 위해서요. 이렇게 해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넘어가겠습니다. 칠백십팔 번입니다. 자, 칠백십팔 번, 칠백십구 번은 뭐도 해야 된다? 문제풀이도 해주셔야겠습니다. 같이 들어보겠습니다. With a strong will, you can have whoever or whichever life you want in any circumstances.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자, with부터 시작해서 will까지 이렇게 부사 처리해 주시면 되겠고요. you가 주어가 되겠고요. Can have 여기가 동사가 되겠죠. Whoever 또는 whichever 뒤쪽 전체가요, 다 목적어로 걸려져 있는 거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자, 안에 보시면요, you가 주어예요. 그러면서 want가 동사가 되겠죠. 자, 그리고 아, 요 life가 목적어구나. 근데 그럼 앞쪽에 있는 친구는 무슨 역할을 해주겠습니까? 얘를 꾸며주는 역할을 해주는 거 확인할 수 있겠죠. 얘가 목적어로 걸리면서요. 따라서 이렇게 꾸며주는 역할 whoever는 할 수가 없죠. whichever랑 whatever만 할 수 있는 거였잖아요. 그래서 whichever에 해당이 되겠구나라는 거 우리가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형용사 역할을 해주고 있는 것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in부터 뒤에 전체는 부사 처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끊어서 해석해 볼게요. 강한 의지가 있으면요. 끊어갈게요. 당신은요, 가질 수 있다라고 합니다. 무엇을요? 당신이 원하는 어느 삶이든지 간에요. 끊어갈게요. 언제요? In any circumstances. 어떤 상황에서도요. 이렇게 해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넘어갑시다. 오늘의 마지막 문장입니다. 칠백십구 번입니다. The new store gave a present to whoever or whomever shopped there on each opening day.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The new store, 여기가 주어가 되는 거 우리 확인할 수 있겠죠? 그러면서 gave가 동사가 되겠습니다. A present, 여기 목적어가 되겠죠? 뒤에 to부터 시작해서 there까지 잡아주시고요. on부터 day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전치사 to에 걸려져 있는 거는 여기부터 시작해서 뒤에 이렇게가 다 목적어로 걸리고 있는 거죠. 전치사의 목적어입니다. 자, 그 안에 좀 봅시다. shopped라 되어져 있습니다. 여기가 동사가 되겠죠? there는 부사가 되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 뭐가 들어와야 될까라는 거 생각해 보시면 되는 건데, 자, 생각해 보세요. 이거 사람이 하는 거잖아요. 그러면서 어떤 거요? 주격이 되어져 있잖아요. 그러니까 주격으로 쓸 수 있는 거 들어와야겠네요. 자, 목적격은 whoever, whomever 둘 다 가능하겠지만 주격은 하나밖에 안 됩니다. 누구요? whoever밖에 안 되겠죠. whomever는 해당되지 않겠다. 여기는 주어 역할을 해줘야 되니까요. 접속사이자 주어 역할을 해주고 있는 whoever가 들어오는 게 올바르겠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끊어서 해석해 볼게요. 그 새로 생긴 매장은요, 선물을 주었다라고 합니다. 끊어갈게요. 누구에게 줬습니까? Whoever shopped there. 그곳에서 쇼핑한 누구에게든요. 끊어갈게요. 언제요? On each opening day. 개장이래요. 이렇게 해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 정도로 분석하고 해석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명사절을 이끄는 복합관계대명사 다 정리해봤습니다. 자, 이 부분에서 우리가 확인했었던 것, 특히나 얘는 어떤 거예요? 어휘처럼 기억하시는 게 더 중요하겠죠. 따라서 얘네들이 해석 어떻게 적용되는지 잘 기억해 주시면 좋겠고요. 각각의 역할들이 있었습니다. 복합관계대명사의 역할도 있었고요. 복합관계대명사절의 역할도 있었으니까 각각 잘 기억해 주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그것을 적용해서 해석한 부분에서 잘 몰랐던 부분이 있으면 다시 한번 정리해 놓는 것도 중요하겠죠. 저는 그럼 또 다음 부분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미라클 잉글리시의 제임스 조였습니다. 감사합니다.